대전의 아들 베쏘 영남. 자, 첫 번째 경기 닭싸움으로 하겠습니다.
나 몸 좀 풀게. 아, 아, 아,
몸이 막 시원시원하네요. 예?
아.
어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왜?
가드름 터, 가드름 가드름 터졌는데요?
야,
겁나 빨개졌어 여기만.
가드름 터졌는데요? 자, 일단 첫 번째 경기는 닭싸움입니다. 우리 루리님이 힘내라고 에, 저기서 이제 몸 푸시는 동안 댄스 한번 요쪽에서, 요 중간에서. 오케이 오케이, 여기까지.
아, 아,
자, 몸도 좀 푸셨고 준비되셨나요?
준비는 다 됐어.
자, 첫 번째 경기 닭싸움입니다. 단판으로 가고 두 번째는 씨름입니다. 포항의 아들 오동지, 어? 대전의 아들 베쏘 영남. 자, 첫 번째 경기 닭싸움으로 가겠습니다. 조금 방금 들었는데?
아, 힘이 빠졌었어. 다시 해야 돼.
시, 시청자분들의 미심을 확인하겠습니다.
다시 해야 돼, 이거. 뒤에 이거 돌 안 치웠어.
아, 다시 하래요. 그러면 도전 안 했다고. 자, 준비되셨나요? 이제 진짜 주, 준비되셨습니까? 오케이, 준비 시작해주세요.
준비하시고 시작!
씨름으로 가. 씨름으로 가.
오케이, 씨름 씨름.
내가 제일 잘하는 거 씨름.
오케이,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.
씨름 내가 제일 잘.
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 어, 저, 저, 어떻게, 잠깐만, 일로 와보세요, 일로 와보세요.
어.
어, 잠깐만요. 이게 어떻게, 어떻게 된 것입니까?
아, 씨름은 내가 잘해.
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공격이 들어왔나요?
봐준 거야.
아니 아니 어떻게 공격이 들어오던가요?
어?
어떻게 공격이 들어오던가요?
그냥 밀어. 어, 좀 기분 더럽네.
잠깐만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아, 예.
어, 어떻게 된 겁니까? 순식간에 경기가 끝났는데
좀 씁쓸하네, 이게, 이게 뭐.
경기 시작 전부터 이길 줄 알았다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사파 준비하시는 동안 또 루리님의 또 댄스 한번 가겠습니다. 어? 오케이, 여기까지 여기까지. 자, 두 번째 경기.
조금, 좀만 쉬었다가. 아, 왜 좀 힘들, 힘들어요? 이거 가지고? 예? 힘들어요? 아, 나는 아직 쌩쌩해. 어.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땀이 많이 나시는데? 어. 아, 청코너 포항의 아들 오동지, 홍코너 대전의 아들 구말리 베쏘 영남.
오빠 힘내지 마.
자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잡으시고.
도전!
뭐야 뭐야 잠깐만.
나이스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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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치겠어요.
뭐야 뭐야 뭐야.
대치겠어 내가.
어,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
내가 대치겠어.
그냥.
내가 대치겠어.
대치게 있는데
내가 대치겠어요.
뭐야 잠깐만 너무 순식간에 됐어.
로리가 먼저 떨어졌다니까.
내가 아니야. 내가 먼저 안 떨어졌어.
브이씨알.
아 다, 다시 하래요.
와! 아 이거 내가 이긴 거야.
그러면은 이렇게 하시...
내가 기술 들어갔는데.
자 그럼 이렇게 하시죠. 일 승 가져가시고 삼 판 이 승으로 하겠습니다.
아 쉬었다가 왜 조금 힘, 힘들어?
바구세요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힘들어? 내가 존나 빨랐지? 기술.
아니 근데 삼 판 이 승으로.
이거는 내가 기술 들어간 거라 내가 인정 맞아 이거는.
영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오케이 삼 판 이 승으로 하겠습니다.
베쏘가 팔이 먼저 닿았음.
오케이.
오케이. 자 기싸움 한번 하세요. 기싸움.
아 뭐 뭐 뭐 별거 아니네.
와!
와!
뭐야, 와, 대박!
와 제대로 안 걸렸어.
어 아까는 이기셨는데 왜 한 십 초도 안 됐는데.
아 내가 빗당겨치기가 잘못 들어갔어.
아 빗당겨치기가 잘못 들어갔다.
또 내가 말았다.
다시 오 분만 쉬었다 갈게.
또 오 분만! 또 오 분만! 맨날 오 분이야! 아니요 그러니까 담배 좀 끊으라고 해야 했잖아요.
아니 형 체력 나이가 있잖아. 내가 그냥 봐줬어.
지금 여기서 지금 끝나요.
별것도 아니네. 힘 족도 없네. 어?
그리고 소원빵입니다.
어 무릎까지 꿇을게.
이게 소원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케이.
오케이. 무릎까지 꿇고 소원권까지 들어줄게.
시작!
여기서 이겨야 됩니다. 베쏘영남 지면은 끝나요. 소원거리 넘어갑니다. 오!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? 어, 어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부터.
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요?
체력이 안 체력 체력이 틀리잖아. 어 힘 좀 쓰네. 오케이. 늙은이 이겨서 좋겠다. 이 새끼 늙은이 안 봐줘.
아, 또 피 많이 나네.
아 연고제 연고제 좀 갖다 줘. 연고제 좀.
아니, 로리씨. 로리씨 맞나?
루리씨.
아, 로리씨. 아저씨. 가지고 오세요. 너무, 너무 뜯어먹었더니만.
치료 간단하게 하고.
마, 대십니다, 대십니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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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여기 여기
어디요?
여기.
여기?
소원거리 뭔지 말씀해주세요.
하면 되는 거예요?
아직 안 끝났어, 안 끝났어. 아, 오빠 오랜만에 씻고 좋네. 오늘 오빠 안 씻었는데 공주님이 샤워까지 해주시고 오빠가 흙 묻은 거.
아이고, 마. 말 잘하네. 어? 정신 차리고. 아이고, 마. 뭐, 시원하게, 막.
아 예? 어?
이거, 이거. 어? 자, 물 주자. 어, 자, 자, 자.
소원권 여기서 끝났다고 합니다.